와, 빨랐어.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은 미래비츠의 도넛 고 라운드입니다. 유아부터 성인까지 스피드, 두뇌 개발 브레인 보드게임인데요. 이 게임을 통해서 로직 패턴의 개념을 배울 수도 있어요.
순발력, 논리 사고력, 그리고 집중력을 기를 수 있는 보드게임입니다. 아이들 정서와 촉감에 도움을 주는 원목으로 제작을 하였습니다. 이게 32장의 챌린지 카드입니다.
빠르게 이 그림을 보고 먼저 완성을 시킨 다음에 짠! 종을 먼저 울리게 됐을 때 이 카드를 가지고 가게 되면 됩니다. 제가 또 이런 스피드 게임에서 또 좀 두각을 나타내기 때문에
저는 좀 평소에 집중력이 좀 뛰어나다라는 점에 있어서.
자, 준비하시고 만드세요! 자, 간만의 차이로 제가 이겼습니다. 유아부터 성인까지라고 했는데 저희 성인 다 됐는데도 이 게임 굉장히 긴장감 넘치고 재밌네요. 그래서 이 게임의 이름은 뭐라고요?
도넛 고
라운드!
감사합니다.